오늘은 할머니 할아버지 오셔서 전복김밥을 싸보려고 합니다. 재료는 단무지, 크래미 맛살, 계란, 가지 살짝 구웠고요. 그 다음에 우엉, 오이, 청양고추, 전복, 그 다음에 새싹 이렇게 넣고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김 하나랑 반 개를 이어줍니다. 이어서 안녕하세요. <laughs> 강지민 누나.
다녀왔습니다. 해야지. 다녀왔습니다.
오늘 선생님 말씀 잘 들었어요?
네, 그래야지.
네.
네.
선생님 말씀 잘 들었어요?
네.
네.
음, 오늘 선생님 말 잘 들으면 누구 온다고 했지 오늘?
엄마가 빨리.
할머니 할아버지 온다고 했지? 할머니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네, 그래.
네.
음, 빨리 보러 가자.
응.
네.
네.
얼마큼 보고 싶어요?
크게 대답해줘.
만.
<laughs> 많이 보고 싶어? 음, 밥 많이 먹었어요, 어린이집에서?
네.
네, 그래.
네.
<laughs> 이제 그만 물어볼게. <laughs> 귀찮나 봐. 다 왔다, 할머니한테.
할머니가 지민이 보고 싶어서 어떻게 했을까?
자, 가보자.
네. 엄마, 아빠.
지민이 보고 싶어서 어떻게 했을까, 할머니가?
나 누구야?
미어캣 되세요?
나 누구야? 아줌마야? 그럼 할머니 안녕하세요 해야지. 어디 배꼽 인사 이거 좀 해줘.
배꼽 인사 어떻게 해? 배꼽 인사.
어, 이거 해줄까? 할머니 안녕하세요. 자, 인사 좀 해봐. 어디 잘 갔다 왔습니다.
다 먹고 내려왔어?
잘 있었어?
네, 할머니.
이거 또 벗어? 아이고 춥잖아. 이거 벗으면 안 추워?
<laughs>
아이고.
다운이 엄마 왔는데 다운이 엄마 보더니 다운이한테 이래.
저 어때요? 어?
할머니 보래요.
아유 세상에 이렇게 이쁜 거 해줬어. 이모가. 이모가. 아유 고맙습니다.
내가 친구가 있는 거라 좀 다 먹어.
망고, 애플 망고 보내갖고 언니네 먹으라고 집으로 보냈어.
이거 뭐 어떡하라고?
내일이나 모레 도착.
말을 해야지.
가오, 가오, 응, 가오.
어? 까줘? 음, 말을 해야지, 지민아. 까줘. 알았어.
아유.
인사해.
아이고 귀여워.
안녕. 어. 기호 일 번 뽑아주세요 해야지. 기호 일 번 뽑아주세요. 기호 일 번. 기호 일 번 뽑아주세요. 부탁할게. 가자. 다리 올려. 다리 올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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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잘 부탁해. 오, 무서워. 지민 어떡해. 무서워.
아니야, 아니.
어, 살살 살살 가자. 살살 가자. 살살. 살살 가자. 어, 뒤로 뭐. 꽉 잡아, 꽉 잡아.
그만, 그만, 그만.
무서워? 그럼 천천히 가자. 그럼 천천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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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만. <laughs> 무서워? 무서워?
<laughs> 엄마 발작 일으키는 것 같은데.
누나 때문에 웃겨서 안 하네 진짜.
아버지 오셨.
먹으면 되겠네.
지민이, 지민이가 하나 줄까?
와예.
아니야.
아니야.
뭐 오셨는데?
할머니?
먹어볼래 하나?
아니야.
매워 해야지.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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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와이프가
어, 나 뭐 먹지? 뭐 먹지?
응.
어, 이거, 이거 너무 고춧가루가 많이 괜찮아요?
응, 괜찮아. 응, 그렇게 먹는 거야.
음, 너무 맛있어.
음.
지민아, 누나가 먹어볼게. 응, 누나가 먹어볼게.
음.
음, 어?
많이. 많이.
매워?
맛있다.
많이 뭐.
안 매워, 안 매워.
먹어볼래?
많이 뭐.
엄마 줘.
어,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진짜 맛있어.
싱겁진 않지?
진짜 맛있어.
응.
막 살짝 매콤하고 너무 맛있어. 형님 먹어볼래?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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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응. 이거는 금방 와서 금방 먹어야 맛있는 거야.
젤리 만들 거예요?
나나이.
크게!
나나이.
그럼 가지고 올게. 기다려, 앉아서. 젤리 만드는 거 가지고 올게. 거기 인사하고 있어, 지민아. 안녕 해야지. 자, 이걸로 만드는 거야. 이게 지민이 젤리야.
음,
자, 이거는 개구리알 젤리라는 거야.
에이.
개구리알 젤리 어떻게 만드는지 볼까?
응?
방법을 보자. 물과 스프를 넣고 잘 저어주고 튜브의 부분을 눌러 한 방울씩 떨어뜨려 주세요. 개구리알 젤리 완성. 자, 어, 여기까지 물을 부어올 테니까 이거를 넣고 잘 저어야 돼. 해보자, 알았지? 어? 기다려봐. 바로 이렇게 이거 잘라. 다 넣었지? 아니, 물 그렇게 하면 안 돼. 물 젤리 만들어 볼까 이제? 다 한 거 같은데? 만들어 볼까? 옳지, 잘하네. 옳지, 옳지. 어때? 맛있어? 누나, 누나 먹을 차례야, 지민이 먹을 차례야?
음.
아, 지민이 먹지 않았어, 방금?
아!
<laughs> 그럼 이번에 누나 먹어도 되지? 어메. 뭐요? 맛있어?
나 대신 나서주는 아들 덕분에 얼마나 고소하던지.
누나가 잘 만들지, 개구리야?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알에스브이 의사와 상담, 상담하세요. 경기도 시흥에 사는 아들에게 가는 길.
어, 어. 누나는 지민이가 이거 좋아할 줄 알았어. 다 만들었다, 개구리알. 이렇게 맛있어?
한,
죄송한 마음.
이거 먹고 또 밥 먹어야 돼, 이따가 알았지? 맘마 잘 먹기로 산타 할아버지랑 약속했나? 다음에 또 사다 줘요?
네,
맘마 잘 먹을 거예요?
나나이,
이거 먹어도 밥 맘마 잘 먹을 거예요?
나나이,
어, 약속! 약속!
나이,
약속! 음, 옳지. 뽀뽀. 누나도 한 입 줘봐.
하나님이 있고,
지민이가 퍼먹어봐. 개구리. 청포도, 이거 청포도 맛이야, 지민아.
힘이,
청포도 맛.
뭔가 했더니.
아.
마을 주민이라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카페.
드디어 줬다.
추억의 골동품들과 다양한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내부가 깔끔한데요. 널찍한 거실부터 아늑한 부부의 침실, 살아생전 장모님이 가장 좋아하셨던 건넌방까지.
전문가한테 견적을 보니까 한 일억 오천. 제가 조금 조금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됐죠.
한 톨도 남길 수 없어요.
예산이 넉넉지 않았던 주인공은 집을 직접 고치기로 결심.
나이,
특히 이 천장을 고군분투하며 수리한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다는데요.
열다섯 개 중에 몇 개였어? 네 개야? 말로 해야지.
나의, 나의,
아니, 장모님 비가 많이 올 때
네 개?
나의,
아, 그 나머지 한, 한, 한 개는 뭐가 아쉬웠어요?
단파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우리 집이
아카, 아카,
셰프님, 한 개는 뭐가 아쉬웠어요?
조상이 물려준 집인데
하나,
뭐가 아쉬웠죠?
내가 못 지켜서
아자,
누나가 조금 뺏어 먹어서 아쉬웠나요?
너무 없다 하면서 울더라고. 뭐
누가 누나가 조금 뺏어 먹어서 아쉬웠나요? 아, 다음번에 안 뺏어 먹을게요.
대대로 은행을 쌓고 다닌 처갓집이 이대로 망가지는 것을 볼 수 없었던 주인공.
하이파이, 하이파이.
슬퍼하는 장모님을 위해 망설임 없이 집을 고친 효자 사위랍니다.
<laughs> 하이파이. 밥 먹을 거예요? 빨리 오세요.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야. <laughs> 아이고. 하지 당연히. 입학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준이서. <laughs> 하나, 둘, 셋. 와.
빨리.
하고 싶어. 우리 이준이가 초등학교 처음 가는데 어떤 기분인지.
맛있어.
아, 맛있어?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오빠 학교 가가지고 그거 말한 거야.
이한이가 사주냐고? 뭘 사주냐? 장난감?
아니, 간식.
뭐? 간식 사주냐고?
근데 이서야, 이, 이한이 오빠는 간식 안 사주는데 이준이 오빠는 간식 다 사주잖아.
아니야.
<laughs> 그럼 이준이가 이한이 오빠보다 더 멋있지 않아? 그것도 아니야?
오빠, 고모는 엄마가 더 예뻐, 희수가 예뻐?
<gasps> 진짜 그런 걸 나한테 물어본다고? <laughs> 엄마도 너무 예쁜데 이서가 살짝 조금 더 예쁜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이준이는 동의해?
엄마가 더 예뻐?
엄마가 더 예뻐? <laughs> 이서! 아, 왜 오빠 째려봐? 너도 이한이 오빠가 더 좋다며.
맞아, 너도 이은이 오빠도 멋있다 했잖아.
너도 이한이 오빠가 더 좋다며. 너가 먼저 그랬잖아, 허이서. <laughs> 아니 근데 뭐 지, 지훈이 오빠랑도 결혼한다며.
먹고 싶다.
왜냐면 이한이 오빠가 여기
어, 어.
그 다 먹고, 이거 이준이가 먹고 엄마 거 다 줘.
어, 엄청 친절한데
그럼 여기 이한이 오빠 보고 있으니까 이한이 오빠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
이한이 오빠 이 사람 같이 나중에 결혼하자.
진짜 미치겠다. 다 드셨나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이제 앉아서 놀자, 이준아.
진짜 대만 먹을래.
이제 조금만 놀다 잘까 이제? 내일을 위해서?
이제 그만 먹을래?
네네네네.
입 닦.
어떤 거 어떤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허이서랑 고모가 좀.
너무 예뻐.
우와! 자, 해보자.
고모 말 몰라요.
응.
고모 처음 해보니까.
아니, 초등학생이 뭐 이렇게 안 일어나. 빨리 해. 빨리 씻으러 가야지. 초등학생이 왜 이렇게 안 일어나? 초등학생 맞으세요, 이제? <laughs> 빨리, 빨리 일어나. 일어나, 빨리. 어? 잠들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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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안 해도 잠깐만 기다려봐. 안 해도. 이, 안 아파? 안 아파?
아니,
아, 조금 아파?
아니.
안 아파? 아, 그거 봐봐. 어, 깨끗하게. 아, 아. 됐다. 깨끗하게 눈곱, 눈곱 한번 떼고. 됐다. 잘했어. 손 한번 씻고 이사. 손. 됐다. 갑시다. 수건, 수건. 수건, 수건. 자, 손 한번 닦고요. 나갑시다. 갑시다. 꼭꼭 씹어서.
저기 막 누구입니까? 산발머리 할머니입니다.
고모 가자. 있어.
선물.
조심, 가줄게.
아!
그래서 여섯 살 축하해.
이서 고모 갖고.
다 했어.
좋아, 봐봐. 이서 엄마도 보여줘. 이서 그치? 지금 나가.
여기다 대고 미소한테 한마디 하자. 화이팅!
화이팅! 냄새 맡아봐.
얘 놀래.
할머니 눈물 나 죽겠어. 할머니 눈물 나서 죽겠어.
와, 혼자 잠바도 벗어서 이렇게 딱 차곡차곡 정리하는 거야?
그치.
유진아, 이거 찍어야 돼?
그래, 먹어.
일단 짜장.
짜장.
짜장 몇 명? 보고 짜장 짬뽕.
저는 와, 헌수 대박인데? 멋진데? <laughs> 자, 물 배달 갑니다.
물 배달이요.
<laughs> 누가 더 이쁜가?
아, 정수리 왜 이러는 거야, 진짜.
고모가 좀 더 이쁜 것 같은데?
이 생각은 더 예뻐.
아니, 고모가 조금 더 이쁜 것 같은데? <laughs> 어, 이준이가 더 이쁘네.
이걸 봐야죠.
이거 더 잘라줘?
아, 새우 너무 맛있다, 이거.
새우 진짜 맛있어. 먹어봐. 케찹이야, 그냥 케찹.
먹을 거야.
어. 와.
알아. 전화하세요. 전번에 유치원 졸업 때.
아, 이거 진짜 식폭행이다, 식폭행.
나오는 난쟁이는 몇 명인가요? 십, 구, 팔, 칠, 육, 정답.
신데렐라? 신데렐라의 난쟁이가 어딨어?
오, 정답.
오, 정답.
<laughs>
<laughs> 좀 쏘가, 좀 쏘가 줬어야지. <laughs> 할머니 일부러 그런데.
또 내봐, 또 내봐.
먹으면 죽는데 먹어야 되는 것은 일, 이, 삼.
먹으면 죽는데 먹어야 되는 거? 안 먹어야지.
아니야, 먹어야 돼. 뭔지 알아?
무조건 먹어야 돼?
뭔지 알아? 오늘 이준가 먹은 거야.
탕수육?
이것도 몰라? 이건 모르네. 나이.
아, 나이.
이준이가 오늘 먹었어?
<laughs>
응, 나이 먹었어.
아니지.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 날
오늘 여덟 살 먹었어?
아, 진짜 오늘 이준이 먹었네.
먹었지.
학교 새로 갔으니까.
아니야.
나 이런 넌센스 퀴즈는 진짜 몰라.
나도 잘, 나도 머리가 잘 안 돌아와서.
<laughs>
역시 입만 닦고 바로 가야 돼.
입만 닦고 바로 가야 되겠네. 갔다가 와도 고모 있을 텐데 뭐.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오면 되지.
고모는 이제 가야지.
이준이 학원 갔다 오면은 고모 없을 거야?
아니야, 고모 있을 거야. 할머니랑 같이 갈 거야, 고모. 걱정하지 마. 할머니가 고모 잡아놓게.
<laughs>
어,
약속.
오늘 아예 쉬는 날이야?
약속.
어, 오늘 아예 쉬어.
약속.
내일까지 쉬어.
응.
내일도 쉬어?
어, 내일 애들 유치원 가면 이제 집에 가려고. 애들 유치원 가는 거 보고.
아, 오늘 하루 더 자고 간다고?
어, 오늘 하루 더 자고 가야지.
그래.
아우, 지금.
아니, 비밀, 비밀로 하려고 그랬는데 왜 말해?
너가 말했지. 우리 암만 달랬는데.
<laughs> 제발, 이준이 말.
지겹다고?
자, 시작해봅시다.
그런데
어.
도움받기 있어?
어? 도움받기? 누구한테 도움받기?
외할머니.
아, <laughs> 그래. 뭐 반칙은 아니니까. 자, 일단 제일 큰 조개를 하나씩 골라. 제일 큰 조개. 나는, 어, 난 이거, 이거 두 개 선택했어.
고모 왜 다, 어, 똑같다 고모랑 이설아.
어, 왜 따라해?
따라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고 싶어서 그래.
<laughs> 너 왜 따라해?
그래, 맞아.
이서 마음인데 뭐 어쩌라고.
이거 마음인데 뭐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하면 다야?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고, 어쩌고.
원래?
와, 엄청 잘 그렸다.
그래.
이거는 그냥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아, 너무 귀엽네.
어, 이거가 제일 못 그릴 거. 아니, 오빠가 제일 못 그렸어. 안 뒤집혀졌으면
음.
한번 해봐.
고모가 이겼는데.
이준이는 우주를 표현한 거야?
<laughs>
응.
고모는 여기 뒤집혀져서 여기 다 뭉개, 뭉개졌고.
그러니까. 에.
<gasps> 할머니 거 진, 할머니 거 진짜 예쁘다, 그치?
아이언맨, 아이언맨, 아이언맨.
하나, 둘.
이제 자꾸 어디 갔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어떤 게 제일 잘했어?
하나, 둘, 셋.
<laughs> 다 자기 거래.
이거 두 개 너무 고민됐는데 이게 더 우주를 표현한 것 같아가지고. 미안해, 이서야.
우리는 계속 봐주고 있어.
오예! 어!
고모 이준이 공격하지 마.
아니야. <laughs> 고모, 고모 이준이 공격하는 거 아니야.
아하.
아! 허준이 고모 공격했어.
미안.
안 돼!
미안.
허, 허이준!
미안, 미안, 미안.
허이준! 조준 잘해라.
엄청 미안.
야, 조준 잘해라.
오. 어, 어.
오예.
아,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유준아, 볼터치 했어? 유준이 볼이 왜 이렇게 빨개?
일로 와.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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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건 네잎클로바야, 이준아. 네잎클로바. 신기하지? 이준이 줘? 이거 이준이 줄까? 네잎클로바?
우리 이준이 노래. 우리 이준이 소풍 왔어요.
이준이 어제 호랑이 만났어? 호랑이 얼마나 했어? 이준아, 기린은 어땠어? 기린은 어땠어?
기린 어떻게 했어? 기린이 어떻게 했어?
기린 그만했어? 원숭이는 어떻게 했어, 원숭이? <laughs> 개미는 얼마나 했어, 이준아? 개미 그만했어?
뭐 하는 거야? 이거
다시 고모
고모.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 축하합니다.
아유,
이렇게 이렇게.
돈 주세요.
봉투 봉투 이래.
그래야지.
본도 본도.
누나, 할아버지가 좋아? 고모가 좋아?
할아버지 고모 고모.
아니, 할아버지랑 고모랑 누가 좋아?
할아버지야 고모 좋아.
한 명만.
어?
한 명만.
왜?